안녕하십니까. 흥부티비의 바보인 친구 유중희입니다. 저는 당신도 바보구먼이라는 자서전과 퇴직 후 즐기는 삶이라는 인생 교양서를 발간한 저자입니다. 또한 저는 클레이튼 유튜버 활동가이고 블로그 카페 밴드 운영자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시흥시에 있는 여행지로 옥구공원과 곰솔누리길, 곰솔누리길에 대하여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화면 하단에 좋아요와 붉은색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저 유튜브 활동에 큰 힘이 됩니다. 시흥시는 수도권에 위치하고 있으나 그리 잘 알려지지 않은 도시입니다. 서울의 시흥동은 알아도 경기도 시흥시를 모르는 사람이 예상외로 많더군요. 대부도를 다녀온 사람이 시화호를 가로막은 시화방조제를 건너면서 시화호가 화성과 시흥을 사이에 두고 있는 호수라는 것을 어렴풋이 아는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아, 수도권 인근이면서 잘 알려지지 않은 곳이 화성과 아, 시흥이었는데, 화성은 연쇄살인사건이 일어나면서 그나마 많이 알려진 곳이기도 합니다. 시흥과 화성은 시화호를 사이에 두고 마주 바라보는 곳입니다. 제가 정년을 마치고 십여 년간 실업자로 지내다가 다시 직장을 잡은 곳이 시흥에 있는 거북섬입니다. 날마다 출근을 하다 보니 이제 시흥의 지리도 많이 파악이 되었고 관심을 갖게 되니 시흥에 대해 어느 정도 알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시흥에서 그나마 알려진 곳은 오이도와 연꽃으로 유명한 관곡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이도 인근에 있는 거북섬에 동양에서 가장 규모가 큰 웨이브파크가 들어서면서 본격적인 개발이 되고 있는데, 몇 년만 지나면 아, 이 지역은 천지개벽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시흥에 가볼 만한 곳으로 오이도와 관곡지 외에도 옥구공원과 곰솔누리길, 어, 곰솔누리길이 있고, 어, 갯골생태공원, 배곧생태공원, 선사유적공원, 또한 그 해수풀장이 있는 한올공원이 있습니다. 수도권과 인천 사이에서 접근성이 좋아 앞으로는 많은 관광객이 찾아올 것으로 확실시 됩니다. 아, 배곧이라는 이 지역에는 서울대학교 분교와 서울대학병원이 들어서기로 되어 있어 인구도 많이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중에서 오늘은 옥구공원과 곰솔누리길에 대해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옥구공원은 시흥시에 있는 스포츠 및 공원 시설입니다. 인조잔디필드와 탄성고무 트랙이 갖춰진 다목적 경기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원시설은 이천 년도에 준공되었고, 어, 스포츠 시설은 이천사 년도에 준공되었습니다. 억새 동산이 잘 조성되어 있어 가을에 찾아오면 더욱 아름다운 정취를 맛보게 됩니다. 야산의 정상에 올라가 정자에서 사방을 바라다 보면 서쪽으로 송도, 남쪽으로 대부도, 동쪽으로는 시흥공단과 안산시를 훤히 바라다 볼 수 있습니다. 곰솔 누리길은 시화단지를 남북을 갈라놓은 허파 역할을 하는 숲 단지입니다. 옥구공원에서 번영로까지 약 삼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인데, 아, 높이는 십 미터, 아, 넓이는 이백 미터의 직사각형 모양의 숲길입니다. 높낮이 없이 황토 숲길로 되어 있어 특히 노인이나 부녀자들이 걷기에 아주 좋습니다. 중간중간에 정자, 간이 독서실, 휴게 공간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옥구천, 군자천, 경황천이란 삼 개의 하천을 지나는데 하천을 만나면 잠시 내려가 하천을 따라 잘 조성된 자전거길과 산책길을 걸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 구간에는 아홉 개의 포장도로를 지나가는데 그 지역은 모두 디자인이 잘 된 공중다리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수도권 지역에 이렇게 잘 조성된 길을 걸어보면서 힐링해보면 좋을 것입니다. 그동안은 주변에 숙박시설이 없는 것이 흠이었는데 거북섬의 사십오 종 생활숙박시설을 포함하여 많은 의락시설이 들어서고 있기에 보고 맛보고 잠자며 즐길 수 있는 여건이 잘 갖추어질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시흥은 수도권 인근에 위치하면서 오이도, 거북섬, 관곡지, 갯골 생태공원, 배곧생태공원, 해수풀장이 있는 한울공원, 어, 또한 선사유적공원이 인근에 있고 대부도와 송산의 공룡알 억새단지 등과 어우러진 아주 좋은 나들이 코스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많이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오늘은 옥구공원과 곰솔 누리길에 대하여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하단 붉은색의 구독은 저의 고품격 유튜브 활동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댓글은 제가 소통하고 공부하는 원동력이 되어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